네, 안녕하세요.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저희 모니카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주시면 매일매일 가성비 넘치고 좋은 스펙을 갖고 있는 녀석들을 매일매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셔서 매일매일 차량 소개 받으시면 좋겠네요. 오늘 이렇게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제 옆에 있는 비엠더블유 자동차사의 베스트셀러이기도 하죠. 오 시리즈 차량 가져왔습니다. 그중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인기 좋은 오이공디 M스포츠팩 플러스 등급 차량 가져왔어요. 역시나 플러스 등급이다 보니까 일반 오이공디 M 스포츠팩과는 차별화해 둘 수 있습니다. Around view 옵션과 통풍 시트의 유무 가장 큰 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또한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옵션 개선된 M 스포츠팩 플러스 등급이다 보니까 핸들이 일반 오 시리즈와는 차별화해 둘 수 있게 비주얼 좋게 다가오기도 하고요. 고스트도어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오 시리즈의 고스트도어 옵션 잘 안 들어가잖아요. 이 차량 들어가 있기 때문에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요. 거기에 플러스로 동급 매물 대비해서 저렴한 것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추천 요소가 많은 차량, 지금 스펙과 정보, 가격, 사고 유무와 보험 이력까지 안내해 드려볼게요. 네, 모니카 추천 매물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오이공디 M 스포츠팩 플러스 등급 차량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십팔 년 오월에 등록된 십팔 년 형식이기도 하고요. 현재 키로수 구만 육천 킬로미터 유지하고 있는 단순 교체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지금 성능 기록부랑 보험 이력 순차적으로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관련 자료 확인해 주시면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 약속드릴 수 있겠네요. 그 다음으로는 가장 중요한 해당 차량의 가격도 말씀드려 보도록 해볼 건데요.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준비한 가격, 보다 더 가성비로 접근할 수 있는 오이공디 M 스포츠팩 플러스 등급 매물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옵션 강화 모델로 일반적인 오 시리즈와는 핸들이 비주얼이 다르고요. 또한 고스트도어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라고 생각을 하네요. 그럼 해당 차량 외부랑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모니카 추천 매물 비엠더블유 오이공디 M 스포츠팩 플러스 등급 차량 외부 먼저 보여드리고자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흰색 바디인 만큼 보다 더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바로 라이트 쪽 줌업해서 보여드리고 있는데 라이트와 범퍼 하단, 이어서 넓직한 kidney 그릴, 그릴 하단, 반대쪽 라이트와 범퍼 하단 부분도 순차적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보다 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죠. 앞모습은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어서 널찍한 본넷 부분과 앞 유리창과 선텐 상태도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깔끔함을 유지하고 있죠. 충분히 좋은 모습입니다. 이어서 휠과 타이어 상태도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멋스러운 엠휠이 들어가 있는데 휠기스 하나 없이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을 뿐더러 타이어 tread도 굉장히 좋습니다. 해당 차량 구매하셔도 타이어 교체 비용 충분히 방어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네요.
이어서 널찍한 측면부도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흰색 바디인 만큼 아무래도 오염물질이 더 잘 붙기 마련인데 보다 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인 것을 한눈에 확인이 가능하시겠죠. 뒤 휀다나 뒷 범퍼도 보다 더 양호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해당 차량 고스트 도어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일반 오 시리즈에는 잘 없는 옵션이다 보니까 이 옵션이 들어간 매물 보다 더 추천수가 강력하겠죠. 그 다음으로 해당 차량 후면부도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최상단 유리창과 선텐 상태, 트렁크 상단부, 이어서 테일 램프와 레터링 엠블럼이 들어가는 중단부, 후미등과 머플러가 들어가는 하단부도 천천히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전체적으로 후면부는 보다 더 깔끔하고요. 완벽한 상품화 작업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 것을 안내해 드릴 수 있겠네요. 또한 해당 차량 버튼 한번 누르시게 되면 자동으로 개폐가 되는 파워 트렁크 옵션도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적재함도 굉장히 넓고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바로 도어 안쪽도 보여드릴게요. 도어 손잡이나 메모리 시트, 윈도우 컨트롤러 보다 더 깔끔한 상태를 자랑하고 있는 도어 안쪽입니다. ambient light도 굉장히 멋스럽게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이기도 하네요. 본격적으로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일 열에 대한 시트 상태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블랙 시트가 잘 가미가 된 차량인 만큼 보다 더 깔끔함을 주기도 하고요. 전동 시트 옵션도 당연히 다 들어가 있는 것을 이쪽에서 확인이 가능할 것 같아요. 또한 동선석 시트 상태도 보다 더 좋은 모습입니다. 연식과 키로수 대비 이 정도 시트 상태면 보다 더 깔끔한 시트 상태이지 않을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일 열 시트 상태 합격점 줄 수 있습니다. 이어서 이 열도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도어 안쪽도 깔끔하고요. 이 열도 널찍하고 시트 상태는 말해 뭐해입니다. 이 열에도 열선 시트와 통풍구, 공조장치 컨트롤러가 따로 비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쾌적한 드라이빙이 가능한 것도 안내를 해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 다음으로 핸들도 볼게요. 일반적인 오이공디 M 스포츠백 플러스 매물과는 핸들이 좀 다르죠. 옵션이 강화된 모델로서 핸들이 보다 더 비주얼 좋게 다가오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드라이브 관련 옵션이 핸들에서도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보여드릴 수 있겠네요. 좌측을 보게 되면 라이트 제어 장치 부분도 보다 더 좋은 상태를 유지하고 있기도 하고요. 계기판도 보겠습니다. 실 키로수는 물론이고요. 풀 클러스터 계기판으로서 보다 더 비주얼 좋은 계기판인 것도 보여드릴 수 있고요. 전방을 보게 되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관점을 돌려서 센터 fascia 쪽 보겠습니다. 최상단인 디스플레이 창부터 보도록 해볼 건데요. 널찍하고 깔끔한 상태의 디스플레이 창이면서 스포츠팩 플러스 등급이기 때문에 들어가는 around view 옵션도 이렇게 안내를 해드릴 수 있겠네요. 깔끔한 상태의 디스플레이 창이라는 것을 안내해드리면서 센터 fascia 쪽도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송풍구 부분 깔끔하고 좋은 모습이고요. 미디어 트립 버튼들도 좋은 모습이고요. 공조장치 컨트롤러도 깔끔하고요. 통풍 시트 옵션도 보이네요. 스포츠팩 플러스이기 때문에 통풍 시트가 들어갑니다. 이 부분도 꼼꼼히 안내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센터 fascia trip 버튼들 매우 양호하고 좋은 모습입니다. 이어서 센터 터널 쪽 앞쪽을 보게 되면요. 휴대폰 무선 충전이 가능한 트레이 공간, 깔끔한 상태의 컵홀더, 비엠더블유만의 아이덴티티, 전자식 기어봉과 함께 각종 드라이빙 모드나 주차 조향장치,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여러가지 옵션을 이쪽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또한 디스플레이 창을 제어할 수 있는 제어 장치도 보다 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것을 안내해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내부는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해당 차량 디스플레이 키 한 개, 스마트 키 두 개, 총 세 개의 키가 이루어져 있다는 것도 보여드리면서 상단도 보도록 해볼게요. 블랙박스가 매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블랙박스 따로 매립하지 않으셔도 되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선루프도 당연지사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이공디 M 스포츠백 플러스 등급이었고요. 이제 나가서 정리시켜 드릴게요. 네, 여기까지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M 스포츠백 플러스 등급 차량 간략하게 안내해드리고 하는데요. 인기 좋은 흰색 바디에 브라운 색상 시트, 거기에 플러스로 옵션 개선된 모델로 보다 더 비주얼적으로 좋게 다가오는 핸들과 고스트도어 옵션까지도 들어가 있는지라 추천 요소가 강력한 녀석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 동급 매물 대비해서 보다 더 저렴한 가격도 당연히 사겠죠. 이렇게 추천 요소가 많은 차량은 오직 구독자분들에게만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차량에 대한 스펙과 정보, 가격, 자료 잠시 다시 띄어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관련 자료 참고해주시면 보다 더 기분 좋은 중고차 구매 저희가 약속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여기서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그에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 하단에 제 전화번호 뜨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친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비엠더블유 오이공디 차량 소개 영상 마무리하고요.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에스앤케이 모니카 하성현이었습니다.